29절에서 31절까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크게 읽습니다. 마가복음 10장 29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습니다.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와 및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미나 아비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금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 모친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핍박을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예. 하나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형제, 집, 자매, 어비, 자식을 전토를 벌인 자는 이 땅에서 집, 형제, 자매, 모친, 자식 전토를 백배나 받는다. 그런데 뭐랑 같이 핍박과 겸하여 받고 내세 영생을 못 얻을 자가 없다. 여러분들이 이미 복음을 위해서, 하늘을 위해서 형제, 자매 전토를 벌인 자인 것을 믿으시길 축복드립니다. 여기서 버린 자, 그래서 형제, 집 버리라, 아비, 자식, 남편, 자식 다 버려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교회를 위해서 살아야 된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물리적으로 이혼하고 뭐 자식하고 상관없이 그저 예수만 따라다니고 뭐 이런 이상한 사람 되라는 게 아니라, 관계 단절하라는 게 아니라 하늘의 가치를 두라는 거예요. 하늘의 가치. 딱 그래서 하늘의 가치를 두자. 여러분, 하늘의 가치를 두시길 축복드립니다. 하늘의 가치가 뭡니까? 하나님이 운행하신 하늘나라의 법칙이라는 거죠. 그 가치대로 산다라는 거. 하늘나라의 운행의 가치가 뭡니까? 완전 사랑입니다. 은혜입니다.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이 이 땅에 내려오면 그게 복이 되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이 뭐 이렇게 또 특별하게 뭐 다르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은 은혜시고 하나님은 온전하시고 완성하신 그분께서 사랑이심으로 우리에게 돌려주시는 게 그게 하나님 나라고, 그게 하늘에 주시는 복인 것을 믿으시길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집이나 전터나 재산, 혈육 다 뭘로 돌아갑니까? 이 하늘나라로, 하늘나라의 가치로 이 하나님이 세상을 예수님 이후로 돌아가게 하셨다. 집이나 전터, 집, 전터, 혈육은 다 뭘로 돌아갑니까? 우리 혈육으로 태어났지만 다 세상 가치로 돌아가잖아요. 아무리 집이나 뭐 형제나 뭐 이런 것 친해도 돈 때문에 싸우고 누가 사기치면은 집도 날아가고 뭐 이렇게 이걸 빼앗고 얻고 빼앗고 다투고 경쟁하고 이기고, 그래서 내가 잘 되려면 다른 사람의 돈을 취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게 세상 나라의 이치고 경쟁이고 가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에게는 하늘나라 가치가 있습니다. 하늘 보화가 있는 것을 믿으시길 축복드립니다. 나는 하늘 가치로 돌아간다. 우리 믿는 자는 하늘 가치로 돌아갑니다. 내가 뺏고 이기고 해서 내가 얻어서 하나님 얻는 게 아니라 나는 하늘나라의 가치로 돌아갑니다. 여러분들 복음을, 그게 뭡니까? 복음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사랑의 복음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움직이고 가치로 위해서 움직이는 것. 주님의 가치가 뭡니까? 주님이 원하는 게 뭡니까? 주님이 하늘나라의 가치는 다 주시는 거 아닙니까? 사랑 아닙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사랑이고 복음이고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토나 집이나 세상 가치는 뺏고 뭐 이런 거를 뺏고 그러는 게 다 그게 이치인데, 그래서 여러분들 하늘 가치랑 세상 가치랑 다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으면 우리 마음이 바뀌고 세상이 이 가치가 바뀌니까 어떻게 합니까? 형제들은, 이게 사람들은 빨리 그냥 빨리빨리 해갖고 그냥 약하면 탁 쳐서 그냥 싹 가져오고, 조금만 약점을 보면 그냥 탁 그냥 독한 말 싹 해갖고 기분 확 나쁘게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빼먹고, 그 다음에 약해 보면 싹싹 해갖고 울고 먹고 조종하고, 그래서 이렇게 해먹는 게 세상 가치인데, 믿는 사람들은 약간 멍청하잖아요. 그렇죠? 할렐루야. <laughs> 우리도 보면 약간 멍청해갖고, 그래요? 그렇게 했네. 어이구, 누가 나를 속여 먹었네. 하고 뒤늦게 알고, 아, 뭐, 이게 뭐, 이거 다른 사람 같으면 약삭 발라서 딱 있으면, 야, 요거 기회야. 그래서 싹 빼먹어야 돼. 에, 요거 기회다. 요거 기회야. 그래서 이렇게 돈을 위해서, 뭐를 위해서 그냥 싹 해먹고, 헤쳐먹고, 그냥 이렇게 약하면 싹 없애버리는 게 이 세상의 가치고 기준인데, 믿는 사람들은, 예수를 위한 사람들은 그 하늘의 가치를 두기 때문에, 아, 주님 뜻대로 할래요. 아, 이거 마음이 두려워서 안 할래요. 이거는 나는 하나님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용서할래요. 용서하려고 애쓰고 하는, 세상 사람 보면은 미치고 펄쩍 뛰는 거죠. 예? 믿지 않은 사람이 보면은, 야, 지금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무슨 용서고 자시고 있냐. 가서 때리고 치고 받고 해서 얻어내서 그냥 네가 빨리 해야지. 그거 뭐 용서하고 뭐 주님의 뜻을 기다리고 뭐 하나님의 사랑으로 뭐 보살펴주고 막, 지금 무슨 보살필 때냐, 무슨 뭐 구제할 때가 어디냐, 지금 빨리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맨날 뺏기는 것 같고, 맨날 손해보는 것 같고, 맨날 뭐 빨리빨리 해야 되고, 그냥 사람을 싹 울고 뭐하고 조종해서 그리고 어떻게 해 먹어야 되는데, 그래서 착착착착 해야 되는데, 그냥 바보처럼 멍청하게 주님, 주님의 뜻이 어딥니까? 하나님, 하나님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주님의 뜻이 어떻게, 하나님 난 용서하고 싶은데 미워 죽겠는데 하나님 용서하라 그러는데 하나님 용서하길 원합니다. 세상 사람 보면 바보 천치 같고 멍청이 같고, 예? 이 세상 사람 살아가는 사람 같지 않은 그런 뒤처진 자 같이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핍박이라는 거죠. 눈에 보이면은 세상의 사람들이 약삭 빠르고, 예? 여러분들 예수 믿는 사람도 여러분 하늘의 가치로 돌아가느냐 세상의 가치로 돌아가느냐. 여러분들 세상의 가치 말고 예수 가치, 복음의 가치, 주님의 사랑의 가치로 돌아가시길 주님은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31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갑자기 이런 이상한 얘기하죠. 그렇죠? 뭐 위에 보면은 뭐 핍박받고 금세에서 복을 100배 받고 뭐 뺏기는 자는 복을 받고 영생을 받으리라 그러면서 갑자기, 예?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먼저 될 자가 누굽니까? 약삭 바르고 똑똑하고 조종 잘하고 그냥 이렇게 눈치 봐서 그냥 약점 탁 때려잡고 그냥 사람 빼먹기 잘하고 이런 사람들, 그게 사람들 보기엔 먼저 된 자라는 거예요. 야, 저거, 야, 저 사람은 저렇게 멍청하게 가만히 있어서 뭐 주님의 때를 기다리냐 지금. 아유, 저거 멍청한 거 아니야, 내가 먼저 가야지 하고 먼저 된 자라는 거예요. 근데 먼저 된 자가 어떻게 된다니까? 먼저 된 자가 어떻게 합니까? 나중된다라는 거예요. 나중된 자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먼저 된다라는 거예요. 나중된 자가 우리 믿는 자, 하늘의 가치를 따라가는 자, 하늘의 질서가 있고 세상의 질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은 하늘의 질서로 우리를 새로 세우신 것을 믿으시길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갑자기 뺏기다가 100배를 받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죽음에 이르다 영생을 받는 것이고, 그게 하늘나라의 질서의 시스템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들이 하늘의 질서의 시스템으로 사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세상 차원에서는 뺏고 먹고 그래서 약삭 바르고 그래서 지금 잘 보이고, 여러분들 분명히 보십시오. 지금 머리를 팍팍 돌리고 그냥 뺏고 하고 그런 사람들은 여러분들 나중에 나중됩니다. 나중돼요. 반드시 나중됩니다. 우리 하늘의 가치로 사는 하늘의 생명들이요, 하늘의 예수의 사람들이요, 여러분들 우리들은 반드시 주님 뜻대로 가고 용서하기로 작정하고 하나님 뜻대로 한 걸음 걸어가기로 작정, 뒤늦어 보이고 늦게 가는 사람 자식처럼 보이지만 반드시 그에게는 100배의 보상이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금세에 그렇고 나중에 영생에서도 그렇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바로 하늘의 질서고 하늘의 우주를 주관하는 하나님의 질서가 바로 이 복음의 질서요, 사랑의 질서요, 은혜의 질서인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하늘나라 지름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늦어 보이지만 늦지 않는다. 너는 손해보는 것 같지만 손해보지 않는다. 너 손해봐도 돼. 너 이게 지름길이야. 나중에 봐라. 100배가 된다. 100배가 된다. 성경에 보면은 100배가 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잖아요. 아브라함도 그렇고 요셉도. 요셉도 어떻게 멍청이 같습니까?
아니 그냥 그렇게 똑똑하다면은, 예? 주인 그 부인이 와서 뭐 이렇게 할 때 그냥 똑똑하면은, 아 그래요? 우리 요 부인이 이렇게 해갖고 그냥 주인을 확 그냥 욕 먹어갖고 그냥 싹 해가 군사를 싹 사로잡고, 예? 여주인이 마음대로 하니까 싹 해갖고 그냥 다 잡아먹고 그냥, 예? 그 재산 가지고, 예? 부인도 다 그냥 어떻게 싹 해서 재산을 싹 몰살해갖고 그냥 자기가 딱 가져가서 형들한테 가서 그냥, 예? 너 두고 봐라 하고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충분히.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바보처럼 나는 뭐 주님의 뜻에 따라서 살기 때문에 그런 일을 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예, 나는 하나님 따라가는 사람이라. 그래서 욕먹고 감옥 들어가고 그 감옥 들어가서, 예, 하늘에 지가 있다는 사람들이 한마디도 못해서 다 사용당하고 이용당하고 그랬더니 여러분들 바로에 가서도 뭐 멍청이처럼 아, 주님의 뜻이 이렇습니다. 그냥 다시 들어가려고 그러고, 여러분들 하나님은 그 요셉에게 하늘의 지름길을 주셨어요. 할렐루야. 우리에게는, 따라서 나에게는 하늘 지름길이 있다. 할렐루야. 나에게는 하늘의 지름길이 있다. 여러분들의 하늘의 지름길이 백배가 되는 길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그런 길을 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우리가 머리 빨리 돌리지 않아도 되고, 우리는 약삭 빠르지 않아도 되고, 우리는 온전히 주님의 길을 따라 하나님의 정의의 길을 따라 여러분들 따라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사랑의 길을 따라갈지어다. 은혜의 길을 따라갈지어다. 하나님, 자식 늦어 보여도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인생에 늦어 보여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반드시 우리에게는 복된 길이 찾아, 백배의 길이 찾아옵니다. 이 길이 다 지나가고 나서 요셉에게 총리의 길, 백배의 길이 찾아왔어요. 복배, 백배, 금세의 백배, 백배를 받고 자식들도 복받는 그런 여러분들 날이 우리에게는 준비된 것이, 그게 하늘의 길이요 예수의 길이요 여러분들 하늘의 질서인 것을 믿으시길 축복드립니다. 백배의 복을 받을지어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 왜 길을 안 열어줍니까? 하나님 왜 도움을 안 줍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지금 하나님 우리의 사랑의 마음을 우리가 늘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마음이 먼저다. 마음이 하늘길을 열어놔라. 마음의 복된 길을 열어놔라. 마음의 축복의 길을 열어놔라. 여러분 눈을 떠서 여러분들 하늘을 축복하시고 땅을 축복하시고 만물의 권세를 가지고 다 축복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늘의 질서를 가지고 산다라는 거죠. 그렇죠? 사람들은 눈 뜨고 그냥 독한 마음을 가지고 저기 죽일 놈, 저기 살릴 놈 그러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세상에 먼저 된 자들은 다 나중되고 나중된 자들은 다 속에서 밖으로 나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도 하늘의 복으로 사시기를 주님은 축복드립니다. 예수로 사시고 하늘에 여러분 신령한 복으로 살지어다. 우리 박수로 하나님 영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늘의 예수의 복으로 우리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 주여 아버지, 우리 예배 드리느라 아버지 용서하느라 아버지 사랑하느라 아버지 내 마음을 아버지 주님께 돌리느라 아버지 때로는 늦게 갈 때도 있고 아버지 한 발짝도 못 다닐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아버지 주님께서는 우리의 아버지 백배의 복을 준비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늘나라의 아버지 질서로 움직이는 아버지 백성들에게 반드시 아버지 때가 오고 우리에게 나에게 각 성도들에게 약속한 그날이 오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날을 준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셉에게도 그날이 준비되었고 아버지 예수님께도 아버지 그날을 준비하셨고 아버지 우리에게도 준비하셨고 아브라함에게도 준비하셨고 모세에게도 준비하셨고 때로는 아버지 고난과 핍박이 함께 오지만 하나님 아버지 그때는 늦어지는 것 같지만 아버지 우리 마음을 다스리고 우리 마음을 하늘 것으로 두게 하신 훈련을 통하여 하늘나라를 얻게 하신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 아버지 다 잃어버린 것을 아버지 100배로 수백 배로 아버지 갚아주시려고 지금 다 준비하신 그것을 향해 가게 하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늘을 열지어다, 하늘을 열지어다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